여보, 나는 여보 소리가 잘 나오는지 몰라, 여보. 영상을 편집하면서 내가 여보 소리를 얼마나 많이 컷하는지 알아? <laughs> 와, 내가 이렇게 여보 소리를 잘할지 몰랐네. 여보? <laughs> 여보? 여보?
아, 그만 좀 해.
여보, 그러면 내가 오빠라고 부를까? <laughs> 요즘에 좀 많이 뿜는다. <laughs> 여보, 나는 근데 자기가 나한테 이름을 불러줄 때 갑자기 이렇게 사랑이 뿜뿜뿜뿜 쏟아.
오케이, 정이야. 물 한 잔 떠와라. 뿜뿜 사랑으로 물 한 잔 떠와라. 가득 채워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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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나 돈 없어.
오빠, 차 있어?
차는 있지.
오빠, 오빠, 오빠.
그만 좀 불렀어. 왜?
집이 어디야?
어디긴 여기가 집이지.
오빠, 오빠, 나 비싸.
비싸게 안 보여. 너 운동 안 하니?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아, 힘들어.
왜 하다 말어. 야, 남들이 보면은 한 10분 뛴 것 같다.
지그지 열심히 했는데 중간에 들어와서 저러는 거야, 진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잠깐만. 아, 이거를 잠깐 놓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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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빨리 자.
힘 다 빠졌는데. 아, 몰라, 안 해.
11월 달에 파티 있다면서.
하루 종일 남편이랑 집에서 주말이라고 붙어 있었더니 우리 남편 너무 힘든가 봐.
아우, 씨. 아우.
나랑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여보.
상당히 힘든데?
가을이라서 가을가을하다, 트레이더 조스가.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임시로 장을 보는 거니까 많이 담지 말고.
우선은 기본적으로 바나나를 우선.
여보, 원숭이 양식. 뭐야? 초콜릿 샀어? 왜?
먹고 싶어서.
세 개네. 나 하나 줘. 여보, 이거 오늘 해먹자.
그래.
자기가 아마 좋아할 거야.
이거 뭐야?
우리 회사의 직원이 휴가 갔다 와서 선물 가져왔는데
같은 회사 직원이 나 목사인 거 알지?
<laughs> 너무 센스 있지 않아?
너무 센스 있다. 야.
<laughs> 또 치킨이야?
그치?
우리는 최근에 치킨을 몇 마리를 먹는 거야.
우리 아무래도 양계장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비주얼 죽이지.
와. 응.
자,
오, 닭다리.
처음 보는 맥주야. 어디서 사왔대?
이거 오레곤. 오레곤.
오레곤주에서?
응.
와.
맥주 광고가 들어올 만큼 시원하게 한번 마셔봐봐.
아, 진짜?
<laughs>
과연 목사를 맥주 광고에 써줄까?
여보, 물이 끓고 있어요.
내가 한 모금 마시고.
맛있어?
맛있네. 행복하다.
<laughs> 콩나물 왔어? 오. 아, 좋다. 나 아이스티. 짠, 짠. 오빠.
응?
오빠는 <laughs> 오빠라고 하니까 진짜 웃긴다.
응. 어이 동생.
오빠는 젊었을 때 인기 좋았어?
응. 어우, 말해 뭐해. <laughs> 인기가 어우 하늘을 뚫었지.
응.
아, 진짜 이제 말이 나왔습니다 말인데.
어.
진짜.
너 자랑질이야?
어. <laughs> 안 그래, 안 그래.
나 이거 좀 뜯어주고 잡아주면 안 돼?
아, 됐지, 잠깐만.
아, 더럽게.
들어? 야, 야.
어. 아, 하루 종일 운동한 거 다시 다 찍겠네 진짜.
하루 종일 운동했다고? 참나, 아이고.
그러니까 아프지도 말고 죽지도 마라.
왜?
<laughs> 내가 너무 불편해질 것 같아. <laughs> 머리가 없어지잖아.
<laughs> 머리 없이 한번 살아봐봐.
여보, 내가 머리 없이 10년을 혼자 애를 키웠어. 머리 없이도 살아. 근데 머리가 있이 사니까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
하긴 나도 손발 없이 한 10년 살아보니까. <laughs> 또 우리는 뭐 합치를 잘한 거야.
<laughs> 아이씨, 더러워. <laughs> 내가 10년을 과부지, 과부.
난 호랩이지.
애 하나 키우고 살았잖아.
난 둘.
<laughs> 근데 그때는 혼자 사니까 혼자는 살 수 있을 때 같이 살아보니까 이제 혼자 못 살겠어.
너도 못 살지.
<laughs>
<laughs> 나도 호랩이 때는 뭐 조금 뭐 외롭긴 하지만 그래도 그 유부남이 못 누리는 자유가 있잖아 그러면서 되게 좋아했었거든. 근데 재혼해서 살아보니까 돌아가라 그러면은 못 돌아갈 것 같아.
응.
그런 의미에서 혼자 자,
<laughs> 자, 여보, 오늘 예정에 없던 재혼 장려 영상을 찍는 거야 지금?
야,
<laughs> 오늘은 어떻게 마무리할까 우리? 원샷으로 마무리할까? 자, 여러분, 저희 영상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원샷하고 머리 없는 거다.
나하고 안 맞아.
자, 그냥 털기.
여보, 우리 <laughs> 여기서 영상 찍다가 걸렸어.
아,
찍지 말래. 내 남편 찍는데 왜 걸리냐고.
여보, 내 얼굴이 국가 기밀이야. 나 이봉원 닮은 거 알았나, 쟤네들? <laughs> 어? 내가 손지창이랑 이봉원 닮은 거 알았나, 쟤네들?